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내가 전화할 때 늦어도 10분 내로 내게로 달려와요. 떠나지 마요, 떠나지 마요. 옆길로 새지도 마요. 여자는 꽃이 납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될래요 10분 내로. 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세상 끝나도록 바람이 분다 해도 휘몰아친다 해도 나만 사랑한다, 나만 생각한다, 그렇게 약속해줘요. 당신은 나만의 여자, 나는 당신의 여자. 언젠가 꽃이 당신의 가슴에 안겨 꽃이 될래요 10분 내로. 여자는 꽃이 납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될래요 10분 내로. 꽃이 될래요 10분 내로. 노래 하나 더 줘봐요. 그럼 노래 하나 더 하고 저는 연습은 여기서 접을라요. 아유, 이게 언제적 노래래요. <laughs> 날 사랑하신다 하면 정말 그러던 시절이 푸른 하늘 날아가네 훨훨 날아갑니다. 날 사랑하신다니 정말 행복하였죠. 설레이다 떠는 가슴이 아픈 줄도 모른답니다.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볼래요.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미련 없어요. 나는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볼래요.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미련 없어요. 나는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언니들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
감사합니다.
잘한다.
<laughs> 계속해요.
계속해요.
<laughs> 환장해요.
북도 쳐요.
<laughs> 북까지 치라는 거예요, 시방 나보고.
마음대로 해요.
<laughs> 아유, 우리 오라버니 이렇게 큰 돈을 주셔요. 오라버니.
여기 너무 덥네.
감사해요. <laughs> 왜 그래요?
너무 더워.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유, 이렇게 큰 돈을 주시고 보고 배우는 거 없어요? <laughs> 오라버니 오랜만이에요. <laughs> 잘 계셨어요? 응.
너무 뜨거워.
응.
더워 죽겠어.
아유, 근데 여기 추울 줄 알았더니 아주 뜨끈뜨끈하니 좋네. 응? 언니 더워요.
더워요.
네. 어우. 이게 노래를 하고 뛰니까 우리 엄마 이 동네 사시오?
엄마 병 옮을까 봐.
응, 매일 오셔요. 응. 응, 처음 와봤시오? 응.
가지 마라, 가지 마라.
아니.
코로나 때문에 저 마스크 쓰고.
아, 그런가? 아, 잘못했어요, 엄마. <laughs> 괜찮아요. 아우, 옛날에 내가 맨날 우리 엄마들 저렇게 오시면 손 한 번씩 잡아드리는 게, 그 습관이 돼가지고, 엄마 생각이 자꾸 나봐. 엄마들 오시면 이렇게 손을 자꾸 잡으려고 해서 죄송해요, 엄마. 응. 아유, 아유. 여기서 해야지. 가지 말고.
가지 말고.
<laughs> 여기서 해야지. 노래 더 할 게 없나요, 제가? <laughs> 바닥 미천이 났나, 동났나요?
용두산엘레지 안 했어요.
그러면 신청곡을 받아봐.
신청곡?
생각 안 나지.
그래요? 신청곡 노래 듣고 싶은 노래 있어요? 응? 어서 오세요, 아버지. 응? 노래 듣고 싶은 거 있으면 신청 한번 해보세요. 다 이상해요, 여기 오신 분들. 에? 단장님 언제 집에 가요? 몰라요, 그런 노래. 포구라는 노래가 있어요, 언니? 그런 노래도 있어요? 몰라요, 그런 노래는. 내가 딱 봐서 알만한 노래를 신청해줘요. 용두산엘레지 하나 줘보셔요. 용두산엘레지 그 여자 키로 그냥 주시면 돼요. 용 송간이처럼 탁 찍고 오진 못해도 비스무리하게 한번 찍어보려고. 그래요. 뭐요?
뭔 소리요?
개가 내는 소리요?
개소리 하죠.
깜짝이야. 개가 놀래시요? 용두산엘레지 한 곡 모셔드릴게요. 차려 경례 여자 키로 그냥.
주시면 돼요. 용두산 용두산아 너만 편치 말자. 한 발 올려 맹세하고 두 발 디뎌 언약하리. 한 계단 두 계단 194계단 사랑 심어 다져 그 사랑 버리던 나만 홀로 쓸쓸히 그 시절 못 잊어. 아, 못 잊어도 운다. 우리 엄마 이 노래 몰라요? 엄마 이 노래 몰라요? 알아요? 몰라요? 아버지도 몰라요? 예, 많이 잡숴요. 용두산 용두산아 그리운 용두산아 세월 따라 변하는 게 사람들의 마음이야. 둘이서 거니던 194계단 즐거웠던 그 시절 가버리고 살 거야 나는 간다. 꽃피던 용두산 아, 용두산 엘레지. 어땠어요? 성관이랑 좀 비슷했어요?
더 잘해요.
네? 잘할 때까지 하라고요? 단장님 집에 언제 가요? 언제 갈 거예요? 내일 모레 가요?
큰일 났지요.
큰일 나시요. <laughs> 어쩜 좋아요. <laughs> 계속 태클이요. 나 저 아저씨 마음에 안 들어요. <laughs> 총각이요? 나하고 뭔 상관이요? 오라버니 몇 살인데 총각이요? 네. 에? 37이요?
뭐 먹어?
37인데 왜 이렇게 거시기해요? 보약을 잘못 먹어서 그래요? 하나같이 다 보약 잘못 먹어서 저렇게 됐다 얘기하더라고요. 장가 갈 생각은 있어요?